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3.5톤 차량에 자동사다리를 장착해서 구변 완료와 함께 경정비가 완료되어 입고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이티 3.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2012년 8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57만 킬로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뒤에 공간이 없는 일반캡 모델에 자동사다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 공간이 없는 3.5톤 차량은 적재함 길이가 슈퍼캡 모델에 비해서 30cm 정도 길게 제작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굴삭기 운반이나 농기계 운반 시에도 매우 요긴하게 운행하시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재함 뒤쪽으로는 상현모터스 이동 접이식 자동사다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다리 작동은 유선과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번에 신품으로 제작을 해서 구변 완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변을 완료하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매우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적재함 역시 기존에 사용하던 적재함을 저희가 탈거하고 새 적재함을 올려서 구변을 완료한 차량인데요. 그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동사다리 장착 차량은 굴삭기 운반이나 농기계 운반, 중량물 운반 시 운행되기 때문에 적재함 보강 상태가 중요한데요. 적재함 바닥 보강과 함께 중량 구변까지 잘 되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검사 또한 이상 없이 진행되는 부분이고요. 현 상태에서 운행하시기에 전혀 무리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12년식에 3.5톤 자동사다리 장착된 차량이 구변 완료와 함께 경정비가 완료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 사다리 작동과 시운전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자동사다리 외에도 저희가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